안녕하세요, 엘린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라디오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라고 하면 차량에 탑승했을 때 나오는 노래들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파일의 압축을 풀어줍니다. 자, 이 파일들은 제가 디스코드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버팩을 키시고요. 자, 서버팩을 키시고, 자, 기존에 있는 라디오 파일을 삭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압축 푼 라디오 파일 서버팩 안에다가 넣도록 합니다. 그다음에 라디오에 들어가 보시면, 자, 리소스 루아라고 있는데 리소스 루아를 들어가 줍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노래는 카드캡터 체리 오프닝 노래고요. 뭐 따로 못 구해서 일단은 그냥 구했어요. 자, 이제 이 OGG라는 파일을 만들려면, 자, 기본적으로, 자, 아마 처음에 작업을 하시게 되면 mp3 작업이 되어져 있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자, 이거를 OGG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축품 파일에서, 자, EXE를 실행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OGG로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파일을 눌러서, 자, 바탕화면에서 mp3를 땡겨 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이제 작업이 끝나면, 자, OGG 파일로 변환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디스코드 아무런 창이나 땡겨 오셔서, 자, 텍스트 보내기에 이 OGG 파일을 보냅니다. 자, 보내면, 자, OGG 파일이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요거 버튼을 누르시면, 잠시만요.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떠요. 주소가. 그럼 이 주소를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하신 다음에, 자, 똑같은 구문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아무데나 내가 원하는 바꾸실 노래에 있는 위치에 있는 걸 바꿔줍니다. 자, 바뀌었죠? 그 다음에 노래 제목을 써줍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파일을 저장을 합니다. 자, 저장을 한 다음에 자, 이제 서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버로 들어왔습니다. 자, 차량 소환을 해 보겠습니다. 차량 소환을 하시고요. 자, 이제 라디오를 보시면 자, 이제 제가 넣은 캡처라고 넣었죠. 터인데 왜냐면 여기에 하나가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넣은 거 확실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네, 자, 노래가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